네, 빨리 합니다. 트루엔 상장일이죠. 네, 더블 금액에 네, 이십일만 주 점점 수량이 주네요. 네, 더블 출발이 조금 어려워 보이기도 보이고요. 네, 키움 팔 호 스팩 상장도 있고요. 네, 어, 트루엔은 네, 보면은 네, 유통 가능 주식수가 삼백팔십만 주, 사백육십오, 삼십사 점 팔칠 퍼센트. 어, 네, 의무가격이 십팔 점 팔팔 퍼센트고요. 네, 영 점 오사일. 네, 유통 가능 주식수가 삼백팔십만 주, 사백만 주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 네, 거래를 하면 될 것 같은데, 어, 일단 혹시 몰라서 네, 계좌에 한 이백만 원 정도 넣어놨습니다. 네, 너무 저가에 출발한다 그러면 좀 매수를 할 거고요. 아니라 그러면은 그냥 뭐 가진 것만 팔 거고요. 네, 키움 팔 호죠. 네, 예상했던 금액만큼은 못 보여주네요. 한 이 퍼센트 정도. 한 백 주 받았었나요? 네, 잘 기억이 안 나네. 네. 아, 네, 구십, 네, 구십육 주 받았네요. 네, 키움이니까 네, <laughs> 키움 어플에 네, 있었네요. 네, 수수료 없었고, 뭐, 사십 원씩이라 치면은, 네, 스타벅스 한 잔은 보는 거네요. 네. 일단 아침엔 트루엔 매도만 신경 써야 될 듯 하고, 네, 뭐 이거는 뭐 한 이천백 원까지 오르면 팔아도 될 듯 하고요. 네, 스팩은 한 이천백 원 되려면은 좀 기다려야 될 듯 보여집니다. 어, 미래에셋 비전 삼 호 스팩도 이천백 원을 좀 넘어섰죠. 그것도 아직 갖고 있는데, 네, 트루엔은 네, 더블이 풀렸고요. 네, 수요예측 비해서는 조금 낮은 가격이죠. 네, 공모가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정도. 네, 장 시작됐고요. 어, 만 구천사백 원 정도에 주문을 했는데, 네, 체결이 안 됐네요. 네, 뭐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, 네, 가진 것만 이제 팔아야겠죠. 네, 가격은 조금 내려왔고요. 어, 다 만 구천 한 사백 원, 오백 원 선에서 다 매도를 했습니다. 네, 일단 아침에 뭐 매수 안 된 게 다행인 듯 싶죠. 네, 수요예측은 높았지만 기가 의무 보유 확약 수량이 좀 낮고, 네, 유통 가능 물량이 좀 많다는 거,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상장일 아침에 가격을 주는, 시가를 주는 부분에 있어서 네, 힘이 좀 붙였죠. 붙인 모습을 보였고, 공모가 만 이천 원에 만 구천 원 중반대 팔았으니까 주당 한 칠천 원 정도. 네, 수수료 뭐 이것저것 빼면은 아홉 주 받아서 육만 삼천 원에 수수료 일만 원 빼면은 네, 오만 삼천 원 네, 수익이 남았네요. 네, 균등만 한 거고요. 비례는 하지 않았고 이만 원 깨려 그러네요. 네. 네, 키움은 예상했던 가격대에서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뭐 아까 구십 몇 주 받았는데 팔까요? 네. <laughs> 스타벅스 라떼는 먹을 수 있겠네요. 세 계좌 정도 있으니까 만 오천 원 수익인데, 뭐 좀 기다려보죠. 뭐 며칠 지나면은 한 일, 이 주 지나면은 이천백 원에도 팔 수 있으니까 메모 잘 해놨다가 이달 말에 네, 팔아야 될 듯 보여지고요. 네, 참고로 같이 거의 청약했던 키움 팔 호와 네, 어, 이건 트루엔이죠. 트루엔 만약에 일억을 청약했으면은 네, 일곱 주 배정이 됐었는데 일곱 주면은 칠천 원 정도, 팔천 원 정도 수익이 났다 그러면 칠, 팔, 육십, 오만 육천 원 수익이 난 거고, 일억 청약했을 때. 어, 스팩은 네, 일억 청약했을 때 사백육십만 원 배정을 받아서 곱하기 영 점 이오 하면은 네, 십일만 원 수익이네요. 네.
<laughs> 스팩을 청약했으면은 두 배 정도 수익이 더 크네요. 키움은 수수료도 높고, 어, 네, <laughs> 일억 대출 썼다 그러면 한 삼만 원 정도 빼면은, 어, 네, 트루엔은 이만 육천 원이 남은 거고, 거기다 이천 원 빼면 이만 사천 원 정도가 남은 거죠. 네, 이만 원에 팔았다 그러면은, 네, 이거는 삼만 원 빼면은, 네, 팔만 원 남은 거네요. 네, 스팩을 청약했어야 됐네요. 네, 비례한 분들 <laughs> 스팩을 했어야 되네요. 네. 네, 아까 이 점 오 퍼센트로 계산했는데 스팩을, 네, 삼 퍼센트로 계산하면은 일억 청약했으면 십사만 원이네요. 네. 청약 당시에도 스팩을 청약하는 게 좀 좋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, 네, 가격은 네, 계속 이 가격대고요. 네, 사백육십만 주 팔 사람은 다 팔았다는 거죠. 네. 하여튼 오늘 청약하는 분들은 네, 스팩을 비례한 분들이 네, 위너가 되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